이천이십이 년 신년 속장 세미나를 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온라인 유튜브로 진행합니다. 대상은 속장, 부속장입니다. 카드 교인증을 추가 발급합니다. 이번 주일까지 일 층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든 예배 시 큐알코드나 카드 교인증을 활용해 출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없으신 분들은 출석 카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파구스 이용 시에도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교우 소식을 나눕니다. 이상으로 공동체 소식을 마치겠습니다.